상열감 극복 방법. 명치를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면 여기를 지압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이수진입니다. 주변에 상열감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보신 적 있나요? 외출만 하면 얼굴에서 쏟아지는 땀 때문에 대인관계에서도 스트레스를 받고 잠도 잘 주무시지 못하여 수면제를 복용하셔야 되는 분들도 아주 많고요. 이외에도 목, 어깨가 항시 무겁고 두통이 온다든지 병원에 다녀오신 환자분들은 갱년기 증후군이나 공황장애 또는 화병 등의 다양한 진단명을 가지고 오시는데요. 이 증상은 자율신경과 연관이 깊습니다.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내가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조절되지 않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움직이는 신경입니다. 자율신경은 호흡, 소화, 배설, 그리고 순환까지 기본적인 역할을 많이 수행하고 있기에 상열감이 올 때 단순히 얼굴만 화끈거리는 것이 아니라 신체 전반적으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상열감을 처음 겪는 시기는 여성분들의 경우 부인과 수술 이후나 갱년기 정도 많이 겪으시겠고요. 남성분들의 경우 이십 대 때부터도 경험하시기도 합니다. 오늘은 상열감을 낮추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상열감의 첫 번째 원인, 바로 폐의 열 때문이다. 이십 대 젊은 나이서부터 상열감으로 피부가 붉고 따갑고 얼굴로 땀이 많이 나서 불편하신 분들은 폐에 열이 쌓인 것이 방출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폐에 열을 낮추기 위해서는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삼가주셔야 되고요. 설탕이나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 주 삼 회 이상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폐의 열을 낮추기 위해 땀 배출을 해주시되 얼굴이 너무 새빨갛게 달아오를 정도까지는 하지 말아주세요. 사우나도 물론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상열감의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심신불교입니다. 냄비 안에 물을 붓고 끓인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 이 불은 심장의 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냄비 안에 들어있는 물은 신장에서 관리하는 호르몬을 포함한 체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 대부터 냄비 안에 들어있는 물의 양이 줄어들기 시작하는데요. 오십 대가 되면 이 속도가 더욱더 가속화됩니다. 그렇게 되면 물은 더욱더 빨리 증발해버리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심신불교로 인한 상열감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해야 치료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부족한 호르몬 및 체액을 보충해 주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 심장의 화를 낮춰주어야 합니다. 먼저 호르몬을 보충하고 체액 관리를 하는 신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음식인 콩, 버섯, 견과류, 오미자, 칡, 석류 등이 있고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으로 우유, 생선, 브로콜리, 두부 등을 꾸준히 섭취해주세요. 탄산음료나 차 그리고 커피 등은 오히려 몸속의 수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순수하게 물 섭취량을 더욱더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상열감이 오른다고 해서 물 중에 찬물을 벌컥벌컥 들이키시는 분들 계시죠. 먹는 순간은 시원할 수 있어도 몸속에 들어가서 아랫배를 차갑게 만들고 반대로 위로 열이 더 몰릴 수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미지근한 물인 음양탕을 권해드리는데요. 컵에 따뜻한 물을 따르시고 그 위에 찬물을 섞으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온기는 따뜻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위쪽에 있는 차가운 한기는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순환하는 성질을 가진 물이 됩니다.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상열감에 좋은 혈자리는 바로 삼음교 혈입니다. 발목 안쪽에 정강이뼈 뒤쪽으로 네 손가락 너비 정도 하고 따라 올라가면 이 부분을 매일 마사지 해주시면 신장을 강화하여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자율신경을 안정화하는 작용이 있어 상열감과 불면증에 도움이 됩니다. 상열감의 세 번째 원인은 위대장 또는 간, 담낭, 즉 소화기의 정체입니다. 다음과 같이 소화기능과 관련된 장부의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고 막혀있게 되면 열은 위로 몰리고 오히려 찬 기운은 아래로 쏠리는 상열 하한을 유발합니다. 이때 차가운 약재를 써서 열을 억지로 아래로 낮추려고 하다 보면 소화력이 더욱 약해질 수 있으므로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위와 대장 그리고 간, 담낭의 염증을 풀어주는 것인데요. 기름기가 많은 고기류나 튀김류 그리고 고탄수화물 음식 최대한 삼가주시고요. 식후 삼십 분 정도는 꼭 일어나서 가벼운 산책을 권해드립니다. 이러한 상열감에 추천드리는 혈자리는 바로 합곡혈과 족삼리혈 지압인데요. 엄지와 검지 사이 손등에 위치한 합곡혈을 매일매일 마사지 해주시면 체온과 땀을 조절하여 상열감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족삼리혈은 무릎에서 정강이뼈를 타고 네 손가락 너비만큼 내려가면 중초가 막힌 것을 시원하게 뚫어주고 내려가게 하는 혈자리입니다. 이렇게 상열감의 원인별 생활습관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열감이 썩 좋아지지 않는다면 언제든 한의원에 찾아오셔서 한의사의 전문적인 상열감 치료 받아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